사월 이십삼일 부활절 제삼 주 주일을 위한 말씀 나눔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일 절 말씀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본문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 데 사람 곧 우리 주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오늘이 부활절 제삼 주인데 오늘 본문은 베드로가 오순절 때 설교한 내용 그리고 그 이후의 과정에 대한 이야기니까 오순절 때나 그 이후에 더 적절한 본문일 수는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 중에서 제가 일곱 과정을 표시를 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이 일곱 부분 중에서 어떤 부분에 가장 인상적인 느낌을 받는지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로 삼십육 절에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라는 표현을 베드로가 썼습니다. 베드로가 같은 유대인들에게 너희가 예수를 죽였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것이 전도에서 우선적으로 등장하고 있는 문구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한 지 일주일 만에 십자가에 못 박힘을 당했는데 그때 예수를 따르고 동조하는 사람과 예수를 반대하고 예수를 죽이자고 한 무리들이 둘로 나뉘었죠. 수적으로 보아서는 당연히 기존 지도자들을 따르는 예수를 처단하기를 원하는 사람이 우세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가 말한 대로 너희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고 감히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 내용은 삼십칠 절에 있는데 바로 이 이야기를 듣고 거기 있는 사람들이 마음에 찔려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을 선택한 우선적인 제 인상적인 느낌은 이 두 번째 항목 때문이었는데 양심의 가책이 이 과정의 가장 중요한 기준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옳은 것, 정의로운 것이 무엇인지를 구분하는 기본적인 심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부분이 무시되거나 매도될 때 슬그머니 뒤로 빠져서 방관하는 자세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양심의 가책에서 그 부분이 베드로의 설교를 들을 때 군중에게 가장 큰 자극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적극적으로 예수를 죽이라고 얘기했던 사람은 아닐지 모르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참 선지자다운 사람을 시대의 흐름에 맞추어서 희생당하는데 내가 방관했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그 자리에 많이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는 같은 삼십칠 절의 후반부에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군중들은 마음에 찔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과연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질문하였던 것이죠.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베드로나 사도들은 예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다는 이야기를 같이 하는 것이긴 하지만 이미 예수께서는 지금 함께 계시지 않고 다른 사람들은 예수가 부활해서 살아생전처럼 예수를 다시 만난 일이 없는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설득력은 부활에 있지 않습니다. 설득력은 그들이 예수를 죽였다는 죄책감에 더 설득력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죽어버린, 이제는 끝나버린 것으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예수의 삶에 대해서 군중들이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이야기를 함으로 모종의 새로운 출발, 새로운 희망을 언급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부터 일곱 번째의 과정은 다 삼십구 절에 있는 이야기고, 이 우리가 어찌할꼬에 대해서 베드로가 이렇게 하여라 라는 내용들입니다. 차례대로 읽어보면 네 번째, 너희가 회개하여, 회개하라는 것은 돌이키라는 것이죠. 그들의 노선을 다시금 세워라. 어느 쪽으로 노선을 세우는 거냐? 방관자의 노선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노선인데, 그 노선이 다섯 번째에 적혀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라고 정했습니다. 처음에는 앞서 이야기한 대로 군중들이 마음에 찔린 것이 이 구절을 선택하게 된 대표적인 이유였는데, 읽으면서 묵상할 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는 이 표현이 가장 인상적으로 제게 들어왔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또 설명을 드리고요. 세례를 받고 여섯 번째, 죄사함을 받으라고 그랬습니다. 세례라는 표현 자체가 원래 원문상으로 보면 씻는다라는 의미보다는 다시 태어난다는 의미가 좀 더 크긴 한데, 어쨌든 지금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과정을 통해서 그들이 갖고 있는 죄책감, 죄의식을 해결하는 기회를 얻으라고 베드로는 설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그렇게 하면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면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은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는 일이겠죠. 그 다음부터는 성령께서 함께 하심으로 성령이 우리에게 하실 일을 지도하고 인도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일곱 가지 내용 중에서 어떤 부분이 오늘 가장 인상적으로 다가오나요? 다시 말씀드리면 첫 번째, 베드로가 군중에게 너희가 십자가의 예수를 못 박아 죽게 했다 라고 이야기한 것. 두 번째, 그 군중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의 찔림을 받았다는 것. 세 번째, 그리고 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물었다는 것. 네 번째, 그에 대해서 베드로는 너희가 회개하라, 돌이키라. 다섯 번째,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 여섯 번째, 이를 통하여 죄사함을 받으라고 말했던 것. 그리고 일곱 번째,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고 말했던 것. 이 일곱 가지 내용 중에 어떤 부분이 가장 인상적으로 마음에 드시나요? 그 부분을 가지고 일주일 말씀을 묵상하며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일곱 가지 중에 다섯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부분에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정말 자주 이야기하는 표현입니다. 기도할 때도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누구의 이름을 건다는 것, 어떤 의미인지 우리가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자기 이름을 걸고 어떤 것을 하죠. 맹세를 하기도 하고, 그리고 사람 이름은 아니지만 정의의 이름으로 내가 너를 뭐 처단하노라 뭐 이런 표현을 쓰듯이 어떤 개념과 원칙을 이름으로 걸고 그에 맞추어 행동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전에도 많은 선지자가 있었고 많은 정의로움과 많은 사랑에 대한 이야기들, 규칙들이 있었겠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사람들은 다 충분히 지켜내지는 못했던 일말의 죄의식을 다 갖고 있었던 것으로 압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새로 마음을 다시 세우며 다시 마음을 잡고 좀 더 성실해야지, 좀 더 옳은 일에 함께 해야지, 좀 더 정의로워야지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지금도 그 부분의 연장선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한 가지 차별화된 것이라고 하자면 그 똑같은 옳은 일, 정의로운 일, 사랑의 일을 추구함에 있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겠다고 선언을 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이 옳음이고 예수님이 정의이고 예수님이 사랑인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옳고 정의롭고 선하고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그 전에는 물론 다른 개념 안에서도 생각하고 구현되기도 했지만 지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것을 구체화하고 형상화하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의 가장 차별화된 요소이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표현을 감히 쓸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난 일주일 동안에 어떠한 행동과 어떠한 생각을 했습니까? 그 중에 어느 정도의 부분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라는 표현을 붙일 수 있을지 돌이켜보는 것도 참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적으로야 모든 영역이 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라는 표현에 걸맞으면 좋겠지만 냉정히 우리가 그렇다고 할 수는 없을 테고, 하지만 조금씩 더 그 영역을 넓혀가는 노력은 할 수 있을 테니 우리가 오늘 말씀을 다시 되돌아보며 그 일곱 과정을 다시 한번 우리의 삶 속에서 거쳐가며 우리의 마음 속에 있는 죄의식, 죄책감을 씻어내릴 수 있는 구원의 의식을 통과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새롭게 될 수 있는 기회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에 떳떳하지 못하였던 부분들을 떠올려 봅니다. 분명히 옳은 일이고 정의로운 일이고 선한 일이고 사랑스러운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동참하지 못하고 그것들이 무시되거나 묵살될 때 방관하였던 그 순간순간들을 기억하고 자책을 하게 됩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들으며 마음에 찔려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이야기하는 그 심정이 바로 그때의 우리의 심정이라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고 성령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모든 여정 하나하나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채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라도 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일주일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의탁하나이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